자, 배열입니다. 배열. 뭐 영어로는 array라고도 하죠. 보통 그래서 이제 array라는 건 배열이고요. 그냥 제가 어, 아는 척 좀 해봤어요. 자, 아래와 같이 이 차원 배열에 A 오 오에 일부터 이십오를 저장하는 순서들을 어, 만드시오라고 되어 있는데, 배열에 대해서 우리 앞서서 배열 계속 배웠거든요. 뭐 A는 오 하면 A라는 이름으로 배열이 몇 개, 이렇게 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만들어지죠. 그래서 여기는 A의 첫 번째, 여기는 A의 두 번째, 이런 식으로 A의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. 물론 이렇게 세로로 할 수도 있죠. 그래서 뭐 A의 첫 번째, A의 두 번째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이거는 내 마음이에요. 그냥 내가 표현하는 거니까. 알겠죠? 자, 이 차원 배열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여기는 일 차원이거든요. 일 차원은 뭐 행이나 열이라고 하지 않고요. 그냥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또는 뭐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면 자, A의 오 오라는 건 뭐냐면 A의 행과 열을 다섯 개씩 가지는 이 차원 배열을 만들어라는 얘기예요. 자, 이거는 자, 제가 간단하게 한번 해보죠. 이렇게. 자, 이거는 삼 곱하기 삼이에요. 아, 헷갈리다고요? 다시 그러면. 자, 이렇게 했어요. 제가. 그럼 헷갈리니까. 이렇게 하면 삼 곱하기, 즉 삼 행 이 열이에요. 행과 열을 좀 헷갈리는데 헷갈리지 마세요. 여기가 일 행, 이 행이에요. 일 열, 이 열, 삼 열이야. 그러면 여기가 일 행 일 열, 일 행, 일 행 일 열, 일 행 이 열, 일 행 삼 열이에요. 이 행 일 열, 이 행 이 열, 이 행 삼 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반드시 알아두세요. 그래서 여기 오 행 오 열이죠. 일 행 일 열, 이 행 이 열, 이 행 삼 열, 삼 행 사 열, 오 행 삼 열, 오 행 오 열 알고 계셔야 돼요. 이해하시겠죠? 그러면 자, 오 행 오 열짜리 배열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지정하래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처음에 값이 숫자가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증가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처음에 일 행 일 열, 자, 처음에 일 행 일 열, 일 행 이 열, 일 행 삼 열, 일 행 사 열, 일 행 오 열이잖아. 이렇게. 그쵸? 그 다음에 다시 이 행 일 열, 이 행 이 열, 이 행 삼 열, 이 행 사 열, 이 행 오 열. 자, 다시 얘기하면 잘 들으세요. 처음에 일 행일 때, 자, R이 행이, R이 행이에요. 일 행일 때, 행이 일일 때, 일 행일 때, 열은 다섯 번 수행하죠. 자, 일 행일 때 일 열, 이 열, 삼 열, 사 열, 오 열이에요. R이 일일 때 C, 열은 일부터 오까지예요. R이 이도 마찬가지. 이 행일 때 일 열부터 오 열까지예요. 이해하시겠죠? 오케이? 자, 행이 삼 행일 때 열은 일부터 오 열까지예요. 삼 행일 때 일 열, 이 열, 삼 열, 사 열, 오 열이에요.
자, 사행일 때 일, 이, 삼, 사, 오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이게 반복문 구조인데요. 이건 바깥쪽, 바깥쪽이죠? 이건 안쪽이죠? 잘 들으세요. 바깥쪽 R이 일이면 C는 일부터 다섯 번을 돌아요. 그러면 R이 일일 때 C는 다섯 번을 돌기 때문에 R이 다섯 번 돌면 C는 총 몇 번 돌아요? 스물다섯 번을 도는 거야. 왜? R이 일일 때 C는 다섯 번 도니까 다섯 번 돌면 다섯 번씩 다섯 번, 오, 이십오, 총 이십오 번 도는 거죠. 그럼 일부터 이십오까지 값을 출력할 수 있는 건데, 자, 구체적으로 한번 해보죠. 자, 자, 처음에 R이 일이죠. 그죠? C는, 자, R이 일이면 내려가요. 자, C는 일부터 오까지 여기를 몇 번 돌아라? 다섯 번 수행하는 얘기예요. 그러면 C는 일이니까, 자, C가 일이에요. 자, V는 V 플러스 일. 자, V가 영이니까 일이겠죠? 자, A에 R, C, R이 얼마죠? 일이죠. C가 얼마죠? 일이죠. 그러면 일 행 일 열에 V 일을 넣으란 얘기예요. 자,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가겠죠? 자, C가 얼마가 돼 이제? 이가 되겠죠? 왜? 다섯 번 돌아야 되니까. 그럼 V는 얼마? 이. 그러면 일 행 이 열, R행 C열, R이 일이고 C가 이니까 일 행 이 열에 이. 일 행 이 열이면 여기잖아요. 이. 그쵸? 또 올라갑니다. 자, C가 삼이 되겠죠? 자, V는 삼이 되고요. 자, 일 행 삼 열에 얼마가 들어가죠? V 삼이 들어가죠. 이렇게. 감 잡으셨나요? 자, 또 올라갑니다. C가 얼마? 사. 사. 그러면 V는 얼마? 사. 그럼 일 행 사 열에 얼마가 들어가죠? 사. 맞죠? 일 행 사 열이잖아요. 그죠? 자, 또 올라가면 C가 얼마 이제? 오가 되죠. 자, V는 V 플러스 일이다. 얼마죠? 오죠? 자, 그러면 일 행 오 열에 V 얼마? 오. 맞잖아요. 그러면 C는 끝났어 한번. 내려가서 이제 어디로 가요? 여기로 올라가겠죠? 그죠? 자, R이 얼마가 돼 이제는? R이 이가 되겠죠? 그럼 다시 C는 또 일부터 오까지 더 다섯 번 도는 거야. 자, 그러면 R이 일이고 C가 얼마가 되겠어요? 일이 되겠죠. 자, V는 얼마? 이제 육이 되겠고. 그러면 R이 이니까 이 행 일 열이야. 이 행 일 열에 얼마? 육. 이 행 일 열이면 여기니까 얘가 육이 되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. 감 잡으셨나요? 어렵지 않죠? 이해하셔야 돼요. 잘 모르겠으면 질문! 끝.